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일월 오일 목요일이고요. 어, 물때는 다산물입니다. 어, 오늘은 또 배가 양이 많이 적네요. 오늘은 유자망 배가 안 들어와 가지고 배가 양이 적어요. 아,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은 안강망이 한 척, 그 자망이 일곱 척, 총 여덟 척의 배가 천오백십오 상자를 이렇게 잡아오셨습니다. 이쪽이 안강망이고요. 어, 반대편 이쪽이 지금 자망들 배인데요. 어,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자망배가 어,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. 네, 안강망배는 일단 뭐 병어, 어, 자랭이 병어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자랭이 병어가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고, 갈치는 이렇게 두 상자만 보이네요. 그리고 대하, 어, 통치, 어, 우럭과 장대 이렇게 좀 담겨 있고요. 그리고 쥐치, 어, 큰 사이즈, 작은 사이즈 두 상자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농어도 있고요. 이렇게 고시삼치, 그리고 큰 삼치 한 마리, 그리고 아귀와 어, 간재미, 그리고 상어 소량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뭐 바라조기도 조금 있는데요. 어, 바라조기 소량 조금만 보이고요. 어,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바라조기들, 그리고 밴댕이, 밴댕이가 소량 보이고요. 그리고 이쪽은 병어들이네요. 병어, 병어 이십 미, 삼십 미, 사십 미, 그리고 삼 단 병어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쪽부터는 이제 자망배입니다. 자망배. 이렇게 장대가 조금 나와 있고요. 어, 그리고 등태거, 상어, 그리고 여기는 고시삼치들 좀 보이네요. 작은 사이즈의 삼치들, 그리고 대삼치, 그리고 이쪽으로는 농어인데요. 어, 농어도 아주 작은 것들이 많이 있네요. 작은 사이즈의 농어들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열기와 우럭, 가자미, 반어, 어, 숫조기라고 불리는 반어, 네, 이렇게 좀 보이고, 여기 고등어도 조금 나와 있습니다. 고등어, 고등어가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대고등어와 중고등어가 좀 나와 있고요. 어휴, 자망배에 이렇게 또 조기가 두 상자 보이고, 갈치는 이렇게 큰 갈치들만 조금 보이네요. 네, 이쪽으로는 민어, 이제 키로로, 어, 경매가 되는 민어 큰 사이즈들, 어, 이렇게 좀 보이고 있고, 뭐 열 마리에 뭐 삼십 킬로그램가 좀 넘어가는, 거의 마리당 한 삼 킬로그램 이상 좀 나가는 그런 민어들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통치, 통치들 좀 보이고 있고, 어, 여기는 좀 큰 사이즈의 통치들이 좀 보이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도 뭐 민어와 통치, 통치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민어를, 어, 말씀드립니다. 뭐 마리당 일 킬로그램대 부터 뭐 그보다 더 작은 것들까지 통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네, 상어와 등태거, 그리고 간재미도 좀 보이고요. 뭐 이쪽도 뭐 지금 우럭도 좀 보이네요. 뭐 아귀도 있고, 요 간재미가 조금 나와 있는데 어, 사이즈가 아주 작습니다. 좀 작네요. 어, 간재미도 수치와 암치를 거의 대부분 이렇게 어, 걸러내서 어, 수치와 암치를 따로 경매를 보고요. 어, 나머지는 여기는 열기, 그리고 뭐 대구 조금 있습니다. 생대구, 그리고 농어, 농어들 좀 보이고 있고, 농어도 여기 사이즈가 상당히 작습니다. 이쪽은 우럭이 좀 많이 나왔네요. 어, 우럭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적이 잘 없어요. 어, 우럭이 이 정도 딱 나오면은 좀 많은 편입니다. 우럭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 큰 사이즈의 우럭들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네, 이쪽도 민어 큰 것들 좀 보이고, 요 아래쪽에는 통치들. 통치는 보통 이제 삼십 미, 이십 미, 십오 미, 십 미 뭐 그렇게 나가는데요. 어, 작은 것들, 우럭도 좀 보이고요. 우럭 작은 것들도 좀 보이고, 이쪽으로는 또 열기도 보이고, 등태거, 뭐 열기도 좀 양이 어느 정도 되네요. 열기도 좀 나와 있고, 어, 열기들도 이것도 이제 좀 배를 갈라 갖고 말려서 이제 많이 드시는데, 어, 열기들도 좀 나와 있고요. 이렇게 통치, 방어, 방어가 어, 사이즈 작은 방어들이 좀 보이네요. 이쪽으로는 좀 큰 사이즈의 통치들 좀 보이고 있고요. 여기도 방어, 어, 농어, 농어 큰 것도 좀 보이네요. 몇 마리. 참돔도 이렇게 두 상자 있습니다. 참돔이 또 한창 많이 나오다가 이제 또 안 나오네요. 그리고 통치, 어, 뭐 방어, 어, 우럭도 좀 보이고요. 여기는 열기, 농어. 농어가 오늘 따라서 뭐 큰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안 보이네요. 작은 사이즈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큰 사이즈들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여기는 상어와 등태거, 그리고 가자미, 뭐 우럭도 좀 보이고, 음, 통치, 그리고 민어, 민어도 아주 소량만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안강망이 한 척이 오랜만에 또 들어왔는데요. 안강망 한 척 치고는 좀 많이 잡아오셨어요. 많이 잡아오셨는데, 어, 대부분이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고, 뭐 갈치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자랭이 병어와 좀 큰 사이즈의 병어들, 그리고 조기, 바라조기가 조금 있었는데 어, 가격은 상당히 좀 비쌀 것 같네요. 어, 지금 이제 또 조기가 또 이제 갑자기 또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한 열흘 정도 있어야지 또 나오지 않을까, 뭐 예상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내일 갑자기 또 유장한 배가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건 뭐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거고, 오늘 또 이렇게 자망배에는 우럭과 뭐 열기 그리고 통치들 좀 나왔네요. 근데 이것도 뭐 그렇게 양은 많지 않습니다. 우럭은 좀 양이 많은데 어 뭐 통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고, 어 우럭은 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이 많이 없어 가지고, 어 그리고 뭐 이렇게 근데 또 큰 사이즈는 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큰 사이즈들은 양이 많지는 않고, 어 그리고 뭐 농어도 좀 보이고요. 어 민어 뭐 아주 큰 사이즈, 뭐 횟감용, 어 이제 뭐 민어도 통치도 이제 뭐 회로 드실 수 있는데 너무 작으니까 회로 잘 안 쓰잖아요. 그래서 큰 것들만 거의 뭐 회로 쓰고, 또 탕으로도 좀 쓰고 그렇게 하시는데, 어, 작은 것들은 거의 찜용이나 이렇게 쓰시니까, 어, 오늘도 뭐 생선들이 조기가 또 빠지고 나니까 좀 매력 있는 생선들이 많이 없네요. 좀 우럭들이 좀 있긴 한데 우럭 워낙 가격이 비싸가지고 어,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날이 많이 쌀쌀합니다. 어, 항상 드리는 말씀이시지만, 어, 말씀이지만 항상 옷 따뜻하게 좀 챙겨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